안녕하세요. 뮤지컬 처음인 분들을 위해서 예매 시야 그리고 준비물, 관람 매너까지 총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것만 알고 가시면 공연을 재밌게 즐기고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첫째, 뮤지컬 예매 어떻게 할까요? 일단 예매 사이트가 정말 많은데요. 예를 들자면 인터파크, 예스24, 멜론티켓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예매 사이트를 고르신 후에 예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매 확인서가 나오는데 요거 신분증과 함께 지참을 해주셔야 그래야 티켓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둘째, 예매할 때 시야는 어디가 좋을까요? 저도 처음에 예매할 때는 정말 난감했는데요. 근데 이런 시야는 간단하게 네이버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카페, 커뮤니티 이런 곳에서 바로 확인 가능하세요. 시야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는 정말 꿀팁인 게 실제 후기들로 이루어져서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를 들자면 시야 방해가 있는 좌석인지 아니면 오페라 글래스가 필요한 곳인지 그런 후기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셋째, 티켓 저렴하게 구입하기인데요. 얼리 버드 티켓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후반부 공연 예매, 그리고 주말보다는 평일을 이용하시거나 그리고 할인 쿠폰 같은 거 이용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거든요. 요걸로 이용하시면 더 저렴하게 공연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 넷째, 몇 시까지 가야 할까? 보통 포토존이나 당일날 캐스팅보드 그리고 티켓 인증샷을 많이 찍으시거든요. 네, 요런 거를 조금 사람들 없을 때 찍으시려면 공연 1시간 정도에 일찍 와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다섯째, 뮤지컬 관람 매너인데요. 일단은 등받이에 기대어서 관람하는 건 물론이고 전자기기 전원 끄기, 촬영이나 녹음 금지, 옆 사람과 대화 자제해 주셔야 되고 공연 시작 전 입장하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여섯 번째인데요. 뮤지컬 관람 시의 준비물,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물이에요, 물. 물이랑 간식 준비하시는 건데 공연장 내에서는 드실 수는 없지만 중간에 인터미션이라는 게 있어요. 쉬는 시간인데 그때 밖에서 보통 많이들 드시거든요. 그래서 잠깐 정도 약간 살짝 배고플 때 그때 이제 인터미션 때 드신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볍게 입고 오기 또는 옷 맡기기, 제가 이렇게 적어놨었는데 보통 겨울철에는 옷이 많이 두껍거든요. 그리고 그 좌석을 가시면은 두꺼운 옷에 이제 앉아가지고 옆 사람 자꾸 부딪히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옷을 최대한 이제 맡기시는 곳이 있어요. 무료로 맡기실 수가 있으시니까, 아니 맡기시거나 아니면 그냥 얇은 코트 입고 오시는 거 그렇게 추천드릴게요. 단 귀중품은 별도로 챙기셔야 되니까 그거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오페라 글라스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처음에는 보통 대여 많이 하시는데 대여할 때도 줄이 꽤 길어서 실제로 제가 반납하느라고 막차를 놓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괜찮다면 망원경 하나 구입하셔서 가져가는 것이 좋고요. 망원경은 제가 써보니까 수동 정밀 초점 되는 망원경이 있거든요. 그게 초점 조절은 좀 어렵다고들 좀 느끼시는데 한두 번 해보시면 거의 한 10초 만에 조절이 가능하니까 수동 정밀 초점 되는 망원경을 추천드릴게요. 유린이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